네, 막힌 속을 확 뚫어주는 본격 시사 토크 시사직설입니다. 오늘도 한신대학교 김준혁 교수님 모시고 한 주간의 주요 시사 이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네, 강서구청장 선거 이후에 국민의힘 쇄신 노력이 지금 진행되고 있는데, 역시나 김기현 체제로 쇄신하겠다라는 그런 얘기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진행되고 있죠. 김기현 대표 체제를 유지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대통령실과 국민의힘이 이번에 이제 강서구청장 보궐선거에서 참패한 이후에 당의 어떤 변화 기조를 차분한 변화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그러면 차분한이 중점이냐 변화가 중점이냐 이게 이제 중요한데 제가 볼 때는 차분한이 더 중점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하자면은 바로 변화를 크게 하지는 않겠다. 일종의 인적 쇄신을 하겠다고 하지만은 그 인적 쇄신이 정말 혁신적이고 뭔가 국민의힘의 변화 또 가난하고 힘없는 사람들을 대변하는 정당 이렇게 가려고 하는 것은 아니다. 왜 그러냐면 기본적으로 현 대표를 그대로 유지하는 것은 대통령실 입장에서 김기현 대표 체제가 본인들에게 훨씬 더 유리하다고 판단을 하고 있다는 것을 반증하는 것이기도 하고 또 새로 이제 원내를 갖다 이끌어갈 사람들 대부분이 이제 TK 출신들이라고 하는 것들 이런 부분들도 크게 변화의 어떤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지 않다라고 보여집니다.
그 비대위 전환 그 예상도 좀 있었긴 한데 그 김기현 대표 체제로 총선을 치르자라는 게 대다수 의원들의 요구였다고 하네요.
글쎄 말이에요. 제가 지난번 이 시간에 그 비대위 체제로 변화될 가능성이 있다. 김기현 대표 체제가 이제 전환이 되면서 김한길 전 국민통합위원장이 올지 모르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실제로 그 이제 MB 계열의 여러 인사들이 이번에 이제 대표를 좀 바꾸자라고 하는 의도들도 실제 존재했었던 것 같았는데, 윤석열 대통령의 의중이 김기현 대표 체제로 가는 것이 본인이 향후 어떤 총선 전체를 갖다가 핸들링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유리하다고 판단을 했던 것 같고요. 그런데 제 생각은 현재는 김기현 체제로 유지가 된다고 하지만 12월 들어서서 총선 국면 나가게 되면 총선 전략기획단이 이제 분명히 만들어질 것이고 그 공간 속에서 국민의힘의 모든 내용들이 이관될 거다. 그렇게 치자면은 결국은 이제 비대위 체제로 가는 형식으로 김기현 대표는 이제 얼굴마담의 역할밖에 하지 못할 것이다라고 판단이 듭니다.
그 임명직에 대해서 대부분 인선이 이루어졌는데 정책위원장으로 유의동 의원이 일단 거론되고 있고요. 아직 임명 전이고 그 사무총장에 TK 재선 이만희 의원이 임명됐습니다. 여전히 수도권 의원들의 우려가 가라앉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원래 그 차분한 변화 내용에서 수도권의 그 2선, 3선 의원들을 전면에 내세우자라고 하는 의견이 초반에 좀 있었거든요. 그런데 당내에서 어젯밤에 이제 급격하게 그런 내용들이 좀 일그러진 것 같고요. 그러면서 오늘 아침에 이제 나왔던 내용들, 당 사무총장의 이제 이만희, 또 원내 국민의힘 수석 대변인의 이제 박정하, 그리고 여의도 연구원장의 김성원, 이런 분들이 지금 임명이 됐는데 상당히 좀 충격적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분들이 좀 합리성이 좀 떨어지는 분들이에요. 굉장히 그 우파적 시각이 강하고 기득권을 유지하는데 좀 더 강한 목소리를 내는 분들이거든요. 여기에 더해서 그 김성원 의원 같은 경우는 전에 수해에 있었을 때 본인이 좀 더 언론에 잘 나왔으면 좋겠다, 뭐 이래서 비가 내렸으면 좋겠다 이런 망발했던 분이었고 징계를 줬던 사람이었거든요. 그런데 이런 사람을 이번 그 향후 국민의힘의 선거 전략을 전체적으로 짜는 여의도 연구원장에 임명을 했다. 여의도 연구원장은 당 5역 중에 한 명인데 이런 징계받고 국민들한테 불신을 받는 사람을 당 5역의 한 명으로 임명했다라고 하는 것은 국민의힘이 변화를 하거나 혁신을 하거나 아니면 다음 총선에서 이기겠다는 의지가 저는 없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대통령실도 상황의 심각성을 인지하는 것 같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차분한 변화를 주문했다고 하는데 이게 어떤 의미입니까?
글쎄요, 그 대통령실에서는 차분한 변화에서 차분함보다는 변화를 더 중점에 둔다라고 이야기했었는데, 제가 조금 전에 시작할 때 차분한 변화에서 변화보단 차분함이 더 중심이 아니냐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현재 국민의힘의 당직 인선은 차분한 뭔가 크게 변화하지 않겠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건데, 대통령실이 변화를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지만은 저는 그거는 일종의 그냥 언어적 표현일 가능성이 높다. 만약에 대통령이 그렇게 차분한 변화에서 정말 이번 선거에서 참패를 했다. 물론 이제 대통령이 선거에 개입을 하면 안 되는 거지만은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다 이번 강서구청 보궐선거에 김태우 후보를 갖다가 꽂은 것은 다 대통령의 의중이라고 하는 것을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고 한다면 대통령이 공개적인 기자회견이라든가 아니면 대국민 사과 성명을 발표하는 수준 정도가 되어야지 진정성 있게 이번 선거에 대한 문제점을 심각하게 받아들이는 모습으로 보여지는 것이고, 그래야지 또 국민들도 납득할 거 아니겠습니까? 벌써 오늘 아침에 나왔던 리얼미터 조사에서 대통령의 지지율이 약 4%가 이렇게 내려앉았어요. 보통 1%, 2% 차이는 크게 중요시 여기지 않는데 4%, 5% 차이는 굉장히 큰 거거든요. 국민들이 지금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지지가 굉장히 떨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지금 증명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럼 보다 과감하게 변화하려고 하는 노력을 이제 적극적으로 보여줘야 된다. 그래야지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가 좀 높아지면서 국정 운영을 제대로 할 수 있는 힘을 얻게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 대통령실의 그 참모들의 출마 시계도 상당히 좀 빨라지고 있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현장에 직접 나가야 되니까요. 보통 이제 대통령실 참모들이 나가게 되면 무조건 전략공천 이럴 것이라고 생각해서 대략 한 12월쯤 나가도 뭐 크게 문제 없을 거다라고 생각했을지도 모르겠는데, 지금 국민의힘 내부에 이제 현역 의원들 혹은 경선을 준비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대통령실에서 내려꽂는 사람들에 대해서 무조건 예, 저희들 수용하겠습니다. 항복하겠습니다. 이렇게는 지금 안 할 상황이 됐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본인들도 위기의식을 느껴서 지금 대체적으로 11월 초에는 모두 대통령실을 나와서 총선 현장으로 가겠다라고 하는데 아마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네, 교수님, 그 민주당 얘기 잠깐 하겠습니다. 민주당 이재명 대표가 이번 주 이제 국회로 복귀할 가능성이 크다는 관측이 많이 나옵니다.
저는 사실은 오늘 내일 정도 복귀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지금 여러 가지 건강 상태 문제라든가 아니면 뭐 재판과 관련된 여러 내용들을 볼 때 한 목요일 정도쯤에 당무에 복귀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아마도 이제 당무에 복귀하게 되면 이재명 체제로의 공고한 그런 그 당 중심 운영 체계를 만들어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새로운 아젠다를 갖고 나올 가능성도 있다는 얘기도 있던데요.
새로운 아젠다라고 하는 것보다 제가 봐서는 그 당내, 그러니까 지금 국정 운영과 관련해서는 윤석열 대통령이 아예 만나주지도 않고 있고 민주당을 정치적 파트너로 인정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민생과 관련된 이야기는 뭐 충분히 할 수 있겠지만, 그러나 국가를 전체적으로 어떻게 운영하는 아젠다를 제기하기는 현실적으로 어렵죠. 여기서 말하는 아젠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민주당의 향후 총선에 대해서 공천 제도와 관련된 내용을 갖다가 구체적으로 들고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것은 바로 김은경 혁신안을 아직까지 전혀 수용하고 있지 않거든요.
이재명 당대표가 민주당의 발전을 위해서 본인이 당대표 되고 나서 장경태 혁신위원회를 구성을 했었고 그 뒤에 김은경 혁신위원회를 구성을 했는데 장경태 혁신위 안과 김은경 혁신위 안이 하나도 지금 당내 반영이 안 됐어요. 저는 이재명 대표가 오면서 바로 첫 일성으로다가 바로 두 혁신위원회에서 만들었던 혁신안을 바로 적극 당에서 받아들여서 그 안으로다가 총선 체제를 하겠다고 선언할 거라고 보고요. 바로 이것이 아주 중요한 아젠다라고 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비명계 특히 그 가결 의원에 대한 포용 여부 여기에도 관심이 큰데요.
저는 뭐 기본적으로 이 당대표가 이 문제에 대해서 거론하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홍익표 의원이 이미 이야기를 했었죠. 그분들에 대해서는 당 윤리위원회로 넘겨서 윤리위원회에서 처리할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당대표가 직접 이야기하지는 않을 겁니다. 저는 오히려 이재명 대표가 가결파든 아니면은 뭐 실제 가결파였음에도 불구하고 가결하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하는 그런 당내 의원들 적게는 29명에서 많게는 40명인데 이분들에 대해서 한마디도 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전체적으로 포용하는 모습을 비출 거다. 다만 혁신위원회에서 나왔던 그 혁신 안에서 바로 이제 감점과 또 좀 더 높여주는 승점의 어떤 여러 가지 내용들 그리고 당의 기여도 이런 부분들을 갖다가 세밀한 데이터를 내서 당에 해를 끼쳤던 사람들에 대해서 감점을 줌으로써 자연스럽게 이 향후 총선에서 경선 체제에서 좀 불리한 여건을 만들 수 있을 것이다. 저는 이런 방식으로다가 제안을 하게 됐을 때 어느 누구도 비명이든 친명이든 그것에 대해서 불합리하다라고 이야기할 수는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역시 뭐 내년 총선은 민주당 입장에서 이재명 대표 체제로 치러지는 것이 뭐 기정사실화 될 것 같습니까? 어떻습니까?
저는 뭐 특별히 이변이 없는 한 저는 전혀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정청래 수석 최고위원이 분명히 이야기했죠. 공천장은 이재명의 직인으로 나간다. 예, 그건 아주 명확할 것 같습니다.
네. 네, 마지막으로 이제 국감 얘기 잠깐 짚어보겠습니다. 국감이 2주차에 접어들었는데요.
네.
역시 이재명 대표 수사를 놓고 이번 주에도 격전이 예상됩니다.
예, 이번에도 그 법무부와 관련된 이제 국정감사가 있습니다. 저는 그 국정감사가 이번 주에 진행되는 내용은 사전에 다 공개가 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쭉 들여다 보니까 이번에 이제 크게 이슈가 될 대목이 한 두 가지 정도가 좀 있더라고요. 하나가 바로 이제 그 군사법원과 관련된 네. 법사위에서의 그 국정감사가 있는데, 그거는 고 채수근 상병과 관련된 내용들, 특히나 이제 박정훈 대령에 대한 대통령실 개입 문제, 그리고 국방부 장관의 그런 강한 문제, 여러 가지 내용들이 저는 이번 주에 굉장히 세게 나오게 될 거다. 아마도 우리 국민들한테 최고의 관심 국정감사 내용이 바로 이제 그 법사위에서 이루어지는 군사법원 내용이 될 것이고, 또 하나 중요하게 된 것은 이제 법무부 관련해서 계속해서 지금 법사위가 지금 이번에 아주 이번 주에 핵심이 <laughs> 될 것 같은데요. 바로 이재명 대표와 관련된 내용이 왜 추가로 이제 수원지검으로 다시 이관이 됐느냐, 이 문제 하나 하고, 그리고 이화영 전 경기도 평화부지사 6개월간 구속영장 연기가 되지 않았습니까? 아마도 이 부분이 이번에 이제 법사위에서 최고의 국정감사의 핵심 내용이 될 것이다. 그리고 또 국정감사 내용에서 저는 이번에 상당히 이제 문제가 될 내용 중에 하나가 교육부 국정감사라고 생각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현재 의료계와 관련된 문제 속에서 의대 정원을 1년에 이제 1,000명 증대를 증원하겠다라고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증원하겠다.
실제로 문재인 정부 때 코로나 전국 시기에 의료인들의 부족으로 인해서 10년 동안 4,000명을 갖다 이제 의대 증설을 하겠다고 했다가 당시 뭐 의대생부터 시작해서 기존 의료계 기득권들, 이 기득권 카르텔들이 정말 강력한 반대를 해서 끝내 실패하고 말았지 않습니까? 사실은 의사들의 정원이 필요한 건 사실이에요. 의사들이 기득권화 되어가고 있긴 하지만은 대한민국 현재 체제에서는 늘어나야 되는 게 맞습니다. OECD 국가 중에서 국민 전체당 의사 수가 가장 부족한 나라가 대한민국이거든요. 자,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은 문재인 정부 때는 그렇게 반대했던 의료계가 과연 이번 윤석열 대통령의 그런 의사 증원 계획에 대해서는 어떻게 될 거냐. 그런데 이 부분과 관련해서 그럼 교육부의 의도는 어떤 거냐, 교육부의 진행 과정은 어떤 거냐, 이것이 혹은 뭐 여러 카르텔과 연결되어 있는 것이냐라고 하는 이 부분이 저는 국감 안에서 굉장히 중요한 이슈로 다뤄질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 오늘도 뭐 여러 가지 문제 날카롭게 그리고 간단 명료하게 짚어주셨습니다. 오늘 뭐 말씀 여기까지 나눠야 되겠습니다. 네, 본격 시사토크 시사직썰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다음 주에 좀 더 알찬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교수님 감사합니다.
네.